우리 어디서 만난 적 있던가요? 이름이 아주 낯이 익은데.
예, 맞습니다. 저도 잠깐 이 교도소에 있었거든요.
아휴, 작년에 그 이감대원 놈이 하나 있는데 또라이. 아니, 연구대상이야, 연구대상. 그놈이 뭘 묻든 절대 대답하지 마. 눈도 마주치지 말고 말도 섞지 마. 한마디로 그놈의 시험에 들지 마.
남아
방해하지 말라면서요. 말하면 뭐 하셔?
내 허락 없이는 내 공간 어디에도 발 붙일 생각하지 마.
오늘 이제부터 내가 어떻게 이기는지 보여줄게.